안녕하세요. 메이드유 의원 강남 본점 대표원장 박건남 원장입니다. 메이드유 쉬운 다이어트 메쉬다 S 주사는 어디에서도 받을 수 없는 메이드유만에서만 받을 수 있는 특허 시술입니다. 특히 PPC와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고 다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단 한 번의 시술로도 효과를 입증한 메이드유만의 독자적인 바디 지방 파괴 주사입니다. 붓기나 dimple, 부정출혈과 같은 부작용이 거의 없으며 말랑말랑한 바디 지방과 탱탱한 바디 지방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최적화된 지방분해 솔루션입니다. 동물 실험 결과를 통해서 메쉬다 주사 효과를 입증하였는데요. 전체 3일의 시험 기간 동안 지방세포 크기 및 숫자가 13.6% 감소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시험 물질에 의한 이상 반응이 없다는 점까지 확인됐으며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지방분해 주사의 경우 dimple, 부정출혈을 유발하는 스테로이드나 심한 붓기가 일어날 수 있는 성분인 PPC 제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메쉬다 주사는 이러한 PPC, 스테로이드 성분이 일체 함유되어 있지 않은 메이드유만의 효과적인 성분 레시피로 제조한 안전한 다이어트 지방 파괴 주사입니다. 지방세포를 파괴하고 림프순환 촉진하며 실제적인 사이즈 감소 및 다이어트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고 분해된 지방세포가 배출되어 군살 없는 바디라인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1회 시술로만으로도 효과를 보실 수 있으며 통증과 붓기가 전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족할 만큼의 시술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보통 3회에서 5회 정도 추천드리고 있으며 실제 시술받은 고객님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 91%의 고객님이 만족하고 재시술을 받고 있습니다. 지방흡입 수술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수술이 아니라 시술이라는 점입니다. 지방흡입 수술의 가장 큰 수술 결과의 단점은 dimple, 멍, 비대칭 등과 같은 부작용 발생 확률이 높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저희 메쉬다 S의 주사는 시술로서 붓기나 멍이 현격히 저하되며 일상생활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시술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부작용으로 드는 dimple이나 부정출혈이나 비대칭 현상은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걱정 없이 시술을 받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메쉬다 S의 가장 큰 단점은 지방 및 셀룰라이트가 파괴되면서 멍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멍은 개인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는 1, 2주, 길게는 3, 4주 정도의 멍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실제로 너무 힘든 과정입니다. 혼자서 하는 다이어트는 처음에는 쉽지만 성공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금식, 식이요법, 운동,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숱한 노력에도 번번이 실패했던 지난 다이어트의 경험을 되짚어 보시면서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혼자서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보다 쉽고 편하게, 빠르게, 완벽하게 다이어트에 성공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